새 예루살렘으로 불러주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 함께 나아갑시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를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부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빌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함을 경배해. 주님께서 우리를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이라고 불러주시고 예루살렘으로 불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바 아버지, 금년에 이 티셔츠를 디자인하면서 그 예루살렘을 생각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그 예루살렘의 모습을 달고 다닌다는 그 자체를 기억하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대해서 올바른 선포를 하기 위하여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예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아름다움을 보여주시고 성령님께서 그의 형상을 우리를 통하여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삼 장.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 십칠 장은 예수님께서 배신당하신 날, 거기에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거기서 하신 주님의 행동, 거기에서 가르치신 주님의 가르침, 그 모든 것이 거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후 사역할 그 모든 이제 미래에 나타날 일들을 위하여 성령님을 예비해 주신다는 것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Alright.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 십칠 장은 예수님이 배신을 당하시는 그날, 그 저녁, 그 저녁의 장면들입니다. 그 다음에는 십팔 장에서는 주님께서 재판을, 배신을 당하시고 재판을 당하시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십구 장에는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모습이고, 이십 장에서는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이십 장, 이십일 장에서는 그 다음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는 주님의 모습들을 우리를 위하여 기록해 주었습니다. 아, 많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그 내용을 묵상하는 게 많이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삼 장. 여기에서는 주님께서 가르치시는 그리고 하시는 그 모든 일을 너무나 아름답게 확실하게 요약해가지고 여기 한 구절을 보면은 우리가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너무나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케이. 십삼 장 일 절, 십삼 장 일 절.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 말, 거기에 주님의 십자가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 흔들림이 없이 사랑하시는 사랑, 열정적인 사, 열정적인 사랑, 바로 우리 주님의 사랑이 그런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보답하던 보답하지 않던 배신하던 부인하던 상관없어요. 주님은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부인할 베드로도 그렇게 사랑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배신할 유다도 끝까지 주님께서 그들, 그, 그이들을 사랑해 주시는 모습이 여기에 나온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바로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종의 모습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습니다. 그 가운데 가룟 유다도 있습니다. 베드로도 있어요. 베드로의 발을 씻으면서 아, 나를 부인할 녀석, 그렇게 그런 <laughs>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혀 유다를, 유다의 발을 씻을 때 주님께서 뭐 다른 행동, 좀 수월히 했다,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끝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의 인격, 주님의 사랑, 아버, 아바 아버지의 마음을 표현하시는 영광스러운 우리 주님의 모습이 여기에 확실하게 담겨 있습니다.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는 모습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십삼 장 일 절이 예수님의 사역 그 마무리하는 것을 십자가를 요약해 주었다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는 모습은 예수님 전체 사역을 얘기해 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그 함께 식사하는 자리, 왜 거기에 그, 아, 아버지가 앉는 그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네, 분명히 다스리시는 그 자리, 그 집주인의 자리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에서 내려오셔서 종의 모습으로 제자, 제자들의 발을 씻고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네, 바로 예수님이 하늘나라의 영광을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셔서 종의 모습으로 살고 계시다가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발을 씻어주시고 깨끗하게 해주시고 다시 영광으로 돌아가시는 부활의 모습을 보여주는 확실한 그림이 아닙니까? 네, 주님의 전체 사역을 포함하여 우리에게 보여주는 아름다운 그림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십일 절까지 그 내용을 보면은 여기 아주 비슷하기도 합니다. 한번 비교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많이 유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하여튼 우리 주님의 그 전체 사역을 포함해 주시는 이 아름다운 사랑의 표현을 우리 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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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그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씻어주시는 그 섬김의 자세, 사랑의 자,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우리 주님을 볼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해 주십니다. 십삼 장 삼십일 절 가룟 유다를 내보내고 하시는 말씀. 가룟 유다가 나간 후에 삼십일 절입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십자가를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곧 주시리라. 계속 십자가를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나, 내게 가는 곳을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십자가는 예수님이 혼자 지셔야 되는 것입니다.
다음 삼십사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주님이 사랑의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원래 항상 있었던 계명이 아닙니까? 네, 그렇지만 주님께서 새로운 기준을 주십니다. 그 기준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것처럼 우리가 서로 섬기며 자신을 죽여가며 우리가 서로 섬기고 용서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 용서하고 용납하고 인, 인내심으로 지켜주고 섬김으로써, 그리고 그 똑같은 사랑을, 사랑을 사람들이 믿던지 믿지 않던지 끝까지 그 사랑을 베푸는 그 모습을 보일 때 그들도 역시 예수님의 사랑을 보게 되는 것이고 우리와 하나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날이 분명히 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합시다. 주님께, 주님께서 주신 그 새로운 사랑을 받아들여 서로의 더러운 발을 씻어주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사역과 십자가의 모습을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모습으로 표현해 주신 것을 기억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더러운 것을 싫어해요. 그리고 우리가 주님보다 더 잘 상황을 파악한다고 생각합니다. 쉽게 서로 비판하고 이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고 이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고 이 사람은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우리는 비판하는 너무나 이기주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주님과 같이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의 발을 씻어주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의 발도 역시 예수님의 사랑으로 발을 씻어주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럼으로써 이렇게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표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우리의 마음에 새 생명을 심어주신 그 역사 따라 우리의 삶에 이 사실을, 주님의 사랑을, 이 새 계명을 실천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아바 아버지께 모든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앞에 나갈 수 없는 모습이지만 주께서 나를 사랑하심으로 용기 내어 나아갑니다. 부끄러운 모든 문제들 감추지 않고 은혜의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모두 내려놓습니다. 옷에만 손을 떼어도 내 영혼 고침을 받으리니 주님의 놀라운 사랑의 능력이 나를 깨끗게 하네. 옷에만 손을 떼어도 내 영혼 고침을 받으리니 주님의 놀라운 사랑의 능력이 나를 깨끗게 하네.